안녕하세요. 비트박쥐입니다. 빙엑스 거래소 가입과 KYC 인증 방법은 화면에 나오는 해당 영상 보시면 됩니다. 해외 거래소는 외환거래법상 카드 결제가 불가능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국내 거래소에서 테더를 구매해서 해외 거래소로 전송해줘야 합니다. 천천히 따라해보세요. 먼저 K뱅크를 통해 업비트로 원화 입금을 하셨다면 24시간 후에 타 거래소로 출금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원래 업비트에 금액이 있었다면 상관없으니 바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업비트에서 빙엑스로 보내고 싶은 만큼의 테더를 구매해 주시고 입출금 버튼을 누르고 테더를 클릭하시면 출금을 클릭할 수 있는데요. 출금 네트워크는 수수료가 없고 전송 속도도 빠른 트론을 선택하겠습니다. 출금 수량 최대로 선택해 주시고요. 확인 누르시면 입금처와 받는 사람 주소가 나옵니다. 입금처에는 빙엑스가 없어서 등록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우측 상단에 나오는 출금 등록 영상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입금처에는 빙엑스가 아마 없을 겁니다. 그 외 입금처 골라주시고 빙엑스 USDT 주소 등록을 위해 빙엑스 앱을 키시면 됩니다. 앱을 키셨으면 우측 하단 Asset, 가운데 Deposit, Crypto Deposit, USDT, 똑같이 트론으로 고르겠습니다. 트론. 네, 가운데 우측에 나와 있는 복사 버튼 누르겠습니다. 카피. 업비트로 오셔서 그 외 입금처를 클릭해 주시고 받는 사람 주소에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출금 신청. 이때 송금하는 금액이 100만원 이하일 경우 상관없지만 100만원 이상일 경우 트래블 룰이 적용되어야 하는데요. 빙엑스 거래소는 아직 업비트와 트래블 룰이 적용되어 있지 않아서 100만원 이하의 금액으로 여러 번 보내시거나 트래블 룰이 연동되어 있는 빗썸 거래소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100만원 이상 입금하실 분들은 빗썸 사용 추천드립니다. 빙엑스도 곧 업비트와 트래블룰이 연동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그 전까지 앞에 말씀드린 내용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보이스피싱 문구는 아니요 클릭, 이 채널로 인증하기, 네이버나 카카오톡 중에 편하신 걸로 하시면 됩니다. 인증을 다 하셨다면 확인 눌러주시면 되고요. 네, 출금 진행 중이라고 나오고요. 2분에서 5분 사이에 알림이 옵니다. 알림이 왔다면 빙엑스를 켜주시면 되는데요. 빙엑스 어플을 켜시고 우측 하단에 Asset, 좌측 상단 펀드, USDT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선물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펀드에 있는 USDT를 퓨처스로 옮겨주셔야 하는데요. 펀드에서 트랜스퍼, 펀드에서 USDT로 퓨처스, 수량은 All, Transfer 클릭. 뒤로 가셔서 퓨처스에 들어가 보시면 이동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선물 거래를 할 수 있는데요. 선물 거래는 가운데 하단 퓨처스. 네, 간략하게 선물 거래의 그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요. 네, 여기 버튼 눌러보시면 검색을 통해서 다른 코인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저는 오늘 이더리움으로 해보겠습니다. 이더리움. 자, 기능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Isolate 클릭해 보시면 크로스와 격리인데요. 두 가지의 차이점에 대해서 모르시거나 초보자이신 분들은 격리를 추천드립니다. 격리를 쓰시고 5배 미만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레버리지 배율인데요. 시청하시는 분들도 혹시라도 하신다면 5배 미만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를 보시면 구매 방법은 limit와 market, limit 지정가, 마켓 시장가인데요. 선물 거래에서만큼은 마켓, 시장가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정가로 구매하실 때는 주문이 밀려버리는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시장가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더리움 buy cost USDT, 달러 기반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여기는 수량, 구매하실 수량을 선택하시면 되는 거고요. 여기서 이더리움이 올라갈 것 같으면 open long, 떨어질 것 같으면 open short 클릭하시면 되는데요. 우측 상단에 여기 차트를 볼 수 있는 칸이 있습니다. Candle 모양 클릭. 차트를 볼 수 있고요. 좌측 상단 보시면 뭐 시간대별로 뭐 1시간 봉, 4시간 봉, 1봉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long으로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체결이 되었고요. 하단에 보시면 매매한 상태가 나오는데요. long으로 진입했고 격리로 했고 5배로 했다라는 게 여기에 나오고요. 수익률을 말하고요. 포지션은 레버리지를 포함한 양을 말하는 거고요. 마진은 레버리지를 제외한 투자 원금을 말합니다. Open price는 진입 가격을 말하고요. Mark price는 현재 이더리움 가격을 말합니다. 자, liquid price는 청산 가격을 말하고요. 좌측 하단 보시면 TPSL이 있습니다. TPSL은 take profit과 stop loss로 불리는데요. 익절가, 손절가로 보시면 됩니다. 미리 예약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미리 익절가, 손절가를 미리 정해 두실 수가 있습니다. 이 연필 모양을 통해서 언제든지 수정이 가능하시고요. 네, 이 기능 같은 경우에는 뭐 일하고 계시거나 자고 계실 때 청산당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언제든지 이 버튼을 눌러서 여기 체크를 지워주시면 취소하실 수 있습니다. 부분 익절을 하고 싶은 경우도 있을 텐데요.
부분 익절은 우측 하단에 크로스 누르셔서 퍼센테이지 양을 조절하실 수 있고요. 여기서 절반 정도 정리를 한다고 하면 50% 두고 OK 클릭, OK 클릭. 네, 이렇게 되면 지금 정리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지정가, 시장가, 교차, 격리, 레버리지 등등 이런 기본적인 용어들도 어려우시다면 제가 따로 우측 상단에 보시면 영상을 올려드릴 건데요. 기초 용어들 정리해 놨으니까 그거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선물 거래 방법은 이렇게 간략하게 알아보았고요. 이제 출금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측 하단 에셋, 퓨처스에 있는 걸 다시 펀드로 옮겨주시고 펀드에 있는 걸 다시 업비트로 옮겨주셔야 되는데요. 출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퓨처스에 있는 거 먼저 펀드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transfer, 요 가운데 화살표 눌러주시면 반대로 USDT 퓨처스에 있는 걸 펀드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All 클릭, transfer. 펀드에 이제 옮겨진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이거를 이제 withdraw 출금 클릭하겠습니다. Withdraw 클릭, USDT 클릭, on-chain 클릭. 여기 주소에 업비트 주소를 써주시면 되는데요. 업비트로 이동하겠습니다. 업비트 여기서 입금 클릭, 확인 클릭, 트론 여기서 마찬가지로 트론 클릭, 확인. 여기 나와 있는 주소를 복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빙엑스로 돌아가서 업비트 주소, 그리고 네트워크 트론 클릭, 그리고 모든 양 all 클릭, withdraw 클릭. 네, 플랫폼은 여기서 업비트 클릭. 네, 여기에 성함을 영어로 써주시면 되고요. 네, 생일 연월 골라주시면 됩니다. 네, 다 써주셨으면 여기 confirm, 여기에는 휴대폰 인증, 구글 OTP 인증 빠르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 화면이 나왔다면 이제 출금 준비를 하고 있는 거고요. 시간은 한 5분 정도 걸릴 겁니다. 네, 알림이 왔다면 업비트로 오셔서 입출금을 눌러보시면 여기 테더 들어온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출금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입금, 출금, 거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영상 설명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빙엑스 가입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까요. 그걸로 가입하시면 20% 수수료 할인 혜택 받아보실 수 있고요. 45% payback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선물 거래소는 레버리지를 사용한 만큼 수수료가 곱해지기 때문에 꼭 할인 혜택 받아보시면서 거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